<clears throat> 모의고사의 삼분의 이는 주제를 묻는 겁니다. 선생님이 이제 동영상을 링크 드릴 텐데요. 그럼 주제를 찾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 방법이 얼마나 중요하면 이렇게 그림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이 이거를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외우고 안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자리는 이렇게 돼요. 자리가 중요합니다. 그림 암기법에서는 자리가 중요합니다. 앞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이렇게요. 자, 해봅시다. 주제 찾는 자리 일곱 개. 첫 번째 따라하세요. 반복어구.
반복어구.
이게 역자 보이죠? 태극기. 역접 뒤.
역접
뒤.
예시 앞.
예시
예시
질문과 대답.
질문과 대답.
최고라고 생각해야만 해.
최고라고
최고라고 생각해야만 해.
그렇죠. 여러분, 여러분 자신의 자존감이 높아야 된다 그랬죠. 나는 내가 최고야. 나는 할 수 있어. 이런 생각을 하, 하면은 영어도 수학도 할 수 있고 여러분의 꿈도 이룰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고라고는 최상급 맞죠? 그리고 최상급, most best 이런 있는 그 문장이 주제문이라고 그랬고요. 그리고 중요한 이런 형용사, important, essential, necessary 이런 형용사 들어간 애들. 그 다음에 생각은 강하게 내 생각을 전달하는 겁니다. 그래서 urge, insist, 그쵸? recommend 이런 동사들. 강하게 주장하다, 조언하다, advise, 그쵸? 이런 것들. 해야만은 뭘까요? 기억나요? 해야만. 기억나는 사람 대답해 보세요.
Must.
그치? Must, should, have to. 그치? 해는 명령문이지? 명령문. 여러분, 이 두 개는 같은 거죠? 이 두 개는 같은 겁니다. You must go 나. 너 가야만 해 나. Go. 똑같잖아. 그치? 자, 따라하세요. 육 번. 육 번은 양보절의 주절.
양보절의 주절.
양보절은 비록 뭐뭐일지라도 나는 이걸 했어. 비록 양보절에 있는 이 내용이 이렇게 어렵고 힘들더라도 난 이겨, 이겨내고 주절을 한 거야. 이렇게 주절을 더 반짝반짝 반짝반짝하게 하려고 양보절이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밑에 분필 자리 보세요. 분필이 막 떨어져 있어요. 여러 구두점들 따라하세요. 구두점.
구두점.
자, 이거 없앨게요. 없애고 그림 한번 눈으로 딱 이렇게 보세요. 한번 보시고 안 보고 외워보겠습니다. 안 보고 외워보겠습니다. 안 보고. 자, 그림 생각하세요. 그림. 자, 첫 번째 일 번 뭘까요?
반복어구.
반복어구 대답하셔야 됩니다. 그림을 기억하면서. 이 번
역접 뒤.
역접 뒤. 그림을 생각하면서 삼 번
예시야.
예시앞. 그림 생각하면서 사 번
질문과 대답.
그렇지. 질문과 대답. 자, 다섯 번째
최고라고
최고라고 생각해야만 해. 여섯 번째 오른쪽 게시판.
양보절의
주절.
그렇지. 양보절이 있는데 그거의 주절이 중요하더라. 마지막 일곱 번째
구두점.
구두점들. 여러분 이거를 이렇게 해서 일 번부터 육 번 순서대로 이거를 연습장에다 한 가득 써보세요. 이게 기억이 난가? 기억이 나는가? 기억이 안 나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암기 과목도 되게 외우기 쉽습니다. 선생님도 임용할 때 모든 과목을 다 이런 식으로 공부했어요. 그래서 매우 기억이 잘 나서 매우 우수한 성적으로, 하여튼 이거는 선생님 자랑하려는 게 아니고 이 암기법이 훌륭하다는 소리예요. 자, 이거 해봅시다. 자, 대답해 보세요. 그림 생각하고 삼 번 뭐죠? 삼 번?
예시야.
예시.
그렇죠. 육 번?
양보절의 주절.
그렇지. 기억이 안 되니까 이렇게. 일 번?
반복어구.
그렇지. 칠 번?
구두점.
그러니까 신기하지. 그럼 뭔가를 순서로 외워야 할 때. 그러니까 그런 사람 봤죠. 일 번부터 백 개까지 물건이 있어. 쫙. 그때 얘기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다음에 일 번 아이스크림, 이 번 티비, 삼 번 신발 이러다가 백 번 농구공 이런데 갑자기 한 일 분 정도 보다가 싹 가려. 그 다음에 삼십삼 번 뭘까요? 그러면 의자 이러는 사람 있죠. 다 이렇게, 이렇게 외우는 거예요. 열 개 단위로 그림이 있어요. 배경 그림. 거기다가 물건을 놓고 말을 만드는 거예요. 스토, 스토리텔링으로. 이게 여러분 암기 과목 공부하는데도 되게 도움이 됩니다. 나중에 학교 나오시면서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자기의 바탕화면. 이거 유튜브 찾아도 나옵니다. 암기 스포츠 이렇게 다 치면은 이 장소기억법이 쫙 나옵니다. 아주 아주 유용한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우리는 이제 할 수가 있게 됐어요. 자, 그러면 여기서 자, 이제 주제 찾는 방법은 알았고요. 자, 여기서 뭐부터 하라 그랬죠?
<clears throat> 일, 이, 삼, 사, 오 보고 동그라미 두 개씩 치라 그랬죠. 주제나 목적이나 이런 거는. 기억나나요? 전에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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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를 치는데, 네, 그 전에 이제 뭐 선생님이랑 저, 여러분이랑 또 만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모의고사 수능에 대해서 모든 것을 거의 알려드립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네, 일, 이, 삼, 사, 오 보세요. 공통된 단어가 있을 겁니다. 공통된 단어. 뭡니까? 이메일 뭐예요?
이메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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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메일,
이메일. 이메일. 어? 이메일이 세 개네. 이메일이 세 개. 얘는 아 글쓰기네. 글쓰기 한 개. 사 번은 컴퓨터 기능이네. 컴퓨터의 기능. 그러니까 뭐 엑셀이나 한글이나, 그쵸? 여러분 정답이 어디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여러분이 문제를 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기 있겠죠.
이메일.
이메일.
이, 이것 중에서 내용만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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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서 헷갈리다 틀려라 이렇게 하겠지. 얘는 오답이 지금 만세 부르고 있잖아. 이건 거야. 오히려 어려운 거는 일, 이, 삼, 사, 오가 다 각각의 내용일 때 더 어려울 수 있어요. 이런 거는 뻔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렇다고 이것만 보고 하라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팁을 드리는 거예요. 팁을. 사실 이건 고삼 때 알려드리는데 여러분과 저랑 또 만날 일이 없을 것 같아서 그래서 지금 자, 그 다음에 주제 자, 차, 주제 찾는 자리에 의거해서 주제를 주제가 어디 있을까 한번 생각해 봅니다. 구두점 있죠. 그리고 자 이렇게 글이 누워 있죠. 이걸 이탤릭체라고 부른다 그랬죠. 이것도 중요하다 그랬죠. 자, 여기 있고 그 다음에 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하나 더 볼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딱 여기서 딱 이해됐으면 몰라도 이게 무슨 말이지 하고 여기까지. 아, 이메일 얘기네. 거봐요. 이메일 얘기잖아. 그 다음에 어, but 있네. but. 하지만 그것은 중요치 않아. 그럼 뭐가 중요치 않은지를 앞에 읽어봐야 되겠죠. 어디 어디 읽어야 되는지 일단 표시를 해보세요. 자, 그런 다음에 이렇게 내리시면 또 but이 어디 있습니다. But 있죠. 그리고 명령문이죠. 이관왕이죠. 그럼 끝난 거죠. 아이고, 이관왕. 그럼 끝난 겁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서 해봅시다. 맞나 틀리나. 이걸로 해보고 독해는 쭉 해봅시다. <clears throat> 일단 첫 부분에 있잖아. 일단 첫 부분에 있으니까 여기는 읽어주는 거야.
이게 중간에 있으면 거기만 읽어도 되지만 이게 처음 시작이잖아. 그치? Publishing house. 뭐예요? 출판사겠죠. Newspaper도 얘는 신문사겠죠. 선생님, 신문 아니에요? 그런데 얘랑 and로 엮었잖아. 그쵸? 커마 하나 찍으면 좋을 텐데 전명구인데 이 정도는 알아야지 하고 안 찍어줬습니다. 당신은 배워. 다음과 같은 것을. 아, 어디서? 출판사? 어디서? 신문사에서. 자, 그것은 not a mistake. 뭐가 아닙니까?
실수가 아니에요.
실수가 아니야. 만약에 그것이 자, end up이 있는데요. End up ing나 end up in하고 명사 이렇게 끝나면 뭐뭐 하는 것으로 끝나다. 끝나버리다. 이 명사로 끝나버리다. 이런 뜻이에요. 자, 뭘로 끝나지 않는, 않는다면 인쇄된 것. In이 전치사죠. 그럼 프린트는 명사야. 인쇄물이란 소리야. 인쇄물. 인쇄된 것으로 끝나버리지 않는다면 그것은 문제가 안 돼. It's the same. 같습니다. 이메일에도 아, 이메일 얘기구나. 아, 완전 완벽한 결과가 나오기 전에는 실수가 있어도 괜찮구나. 이메일도 마찬가지구나. 아, 알겠어. 감 잡았어. 이러고 밑으로 좀 내려가요. 그래서 아까 거기 찾습니다. But 있는데. 어디 있습니까? 어디 있습니까? 여기 있죠. 하지만 it doesn't matter. matter가 동사로 중요하다야. matter가 문제지, 명사로. 그럼 동사로는 문제가 되다야. 야, 그건 문제가 돼. 그건 중요해. 그래서 중요하답니다. 그건 중요치 않아. 근데 뭐가 중요치 않을까요? 자, 앞문장 보세요. 앞문장에서 동사
Can have.
잘했어요. Can have. 그럼 얘가 주어야. 명사인데 절인데 주어로 what으로 시작하는 건 단 한 개밖에 없어. 이름 뭘까요?
관계대명사.
관계대명사 what.
관계대명사.
그러면서
주어가 동사하는 것. What the girl means. 그 소녀가 의미하는 것. 여기도 봐봐. What you have written. 네가 써왔던 것. 뭔가를 내가 썼어. 기자일 수도 있고 아니면 좀 소설가일 수도 있고. 그렇죠? 그게 그것이 가질 수 있습니다. 첫 번째 뭘 가지고 있을 수 있습니까? 스펠링 틀린 것들. 다음에 스펠링 틀린 거 있을 수 있잖아요. 그 다음에 실수, 뭐에? 사실의 오류. 내가 취재를 했는데 한 사람, 두 사람, 세 사람, 네 사람, 다섯 명인데 한 사람한테만 취재했어. 근데 이 사람이 잘못 알고 있어. 그래서 이걸 했어. 이 사람들은 야, 그거 아니야 이럴 수 있죠. 혹은 rude comment. Rude가 무슨 뜻이에요?
무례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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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례한, 약간 말투가 약간 보는 사람이, 그 글을 보는 사람이 기분이 나쁠 수 있다는 거지. 그건 obvious는 무슨 뜻이에요? Obvious?
명백한.
명백한.
그렇지. 단어. 명백한 lie는 거짓말이에요.
자, 기사에 좀 약간 딴 얘기인데 신문이나 기사에 있는 걸 다 믿으시면 안 됩니다. 거짓말이 있습니다. 거짓말. 그리고 일부러 거짓말을 하는 신문들도 있습니다. 일제시대에 천황폐하 만세하면서 하다가 지금까지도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신문사들도 있기 때문에 뉴스를 다 믿으시면 안 돼요. 확인하셔. 가짜뉴스 넘쳐납니다. 막. 자기가 확인하셔야 됩니다. 자, 다시 여러분이 쓴 것이 뭐를 갖고 있어? 스펠의 실수.
잘못 쓴 숫자.
그치? 사실의 실수. 그 다음에 약간 좀 거만한 말투. 그 다음에 명백한 거짓말을 갖고 있어도 그것은 문제가 안 된대. 아까 위에 뭐라 그래서 프린트 될 때까지는 신문이 문제가 안 돼. 왜? 수정하면 되니까. 근데 이건 이메일 얘기라 그랬지. 그러면 이메일을 뭐 하기 전까지는 수정할 수 있다는 소리야?
프린트.
전송.
전송하기 전까지는. 이러고 맨 마지막으로 가서 but 뒤에 보시는 거예요. 하지만 당신이 hit 치기 전에 hit은 그쵸? 뭐를? send key 보내기 버튼이죠. 보내기 버튼이 있죠. 메일 보면. 그거 하기 전에 make sure 확실하게 해라. 이관왕이에요. but 뒤에도 있고 명령문이에요. 뭘 확실하게 해? 접속사 that절을. 당신이 읽어야 하는 것을 확실하게 하세요. 확실히 읽으세요. 당신의 문서를 주의 깊게 한 번 더 마지막으로. 그럼 나왔죠. 뭐 하라는 소리야? 이메일 보내기 전에 뭐 하라고?
한 번 더 보라고.
그렇지. 한 번 더 하라고.
확인하라고.
그래서 한 번 이렇게 나오잖아. 그랬을 때 이 우리 안 읽은 문장은 읽을 필요가 없는 거야. 얘네들은. 이해하셨죠? 어떻게 풀어야 될지. 이런 식입니다.
네.
그리고 아, 유월에 모의고사 보기 전에 선생님이 모의고사 각 유형별로 푸는 방법을 동영상이 있거든요. 그거를 링크해 드릴 테니까 꼭 보세요. 많이 도움 될 겁니다. 자, 됐기, 됐고 이제는 우리가 본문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제 그렇다고 얘를 안 할 수는 없죠. 우리 이제 문제 푸는 방법은 알았고 이제 독해를 하겠습니다. 독해. 자, 독해. <clears throat> 자, 다음 글에서 필자가 주장하는 바와 적절한 것은 동그라미 두 개 아까 쳤고요. 자, 어디서? 전치사입니다. 전명구.
출판사에서.
그렇죠. 출판사와 그리고 어디서? 신문사에서. 여기 커마 찍으면 좋을 텐데 야, 이 정도는 이제 안 찍어도 알아야지.
신문.
왜? 조동사 나오잖아. 이렇게 안 찍어도 됩니다. 그래서 커마는 optional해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당신은 배웁니다. 다음의 것을 땡땡, 즉 다시 말해서 그것은 <clears throat> not a mistake, 실수가 아닙니다. 이거 아까 했죠? 만약에 그것이 doesn't end up, 끝나지 않는다면 무엇으로? 인쇄물 안으로. 그래서 인쇄한 것으로 끝나지 않는다면, 인쇄까지 가서 최종 끝나지 않는다면 그것은 아직 실수가 아니야. 해보세요. 여기 연습. 자, 됐습니다. 다음 장입니다. 자, 그것은 is the same. 더 붙었죠? 명사예요. 주어, 동사, 보어인데 명사, 보어. 그것은 같습니다. 뭐에 있어서? 이메일에 있어서도.
A.
Nothing bad. 형용사인데요. thing으로 끝나는 단어가 있죠. Nothing, anything, something, 그렇죠? Everything. 이럴 때는 형용사가 앞에 있으면 안 돼요. 하나짜리라도. 무조건 뒤에서 앞으로 꾸며야 됩니다. Nothing bad. 나쁜 없는 것. 없는 나쁜 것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럼 나쁜 일은 발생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만약에 당신이 haven't hit, 누르지 않는다면 the send key를, 전송 버튼을 누르지 않는다면. 쉽죠? 다시. 자, 그것은 같은 것입니다. 이메일에 있어서도, 이메일을 위해서도. Nothing bad. 나쁜 어떤 것이 nothing이니까, 그쵸? 나쁜 것이 발생하지 않습니다. 만약에 당신이 누르지 않는다면 전송 버튼을. 해보세요. 자, 여기 동사 뭘까요? 동사 can have였죠?
Have written.
그리고 주어 자리에 아까 여러분이 대답을 잘 했듯이 관계대명사 what절 what the girl means, 그 소녀가 의미하는 것. 그쵸? 그래서 여기서는 주어죠. 얘가 현재 완료죠. 네가 써왔던 것. 예를 들어서 한 삼 일 걸렸어요. 그럼 삼 일 전부터 오늘까지 썼어요, 기사를. 그럼 현재 완료잖아요. 삼 일 전에 해서 지금 끝났으니까. 네가 써온 것이, 그렇죠? Can have, 가질 수 있습니다. 자, 큰 구조. 얘가 주어죠? 얘가 주어, what절 주어. 네가 써온 것이 가질 수 있습니다. 스펠링 틀린 것들을 목적어 일 번, 그 다음에 실수들을 목적어 이 번, 뭐의 사실의 실수. 그 다음에 무례한 언급, 무례한 말투. 목적어 삼 번.
그 다음에 명백한 거짓말들. 목적어 사 번. 하지만 it doesn't matter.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됐죠? 해보세요. 만약에 당신이 보내지 않았다면 그것을, 그것은 you have written, what you have written, 네가 썼던 것, 그쵸? 당신은 여전히 가집니다. 시간을, 어떤 시간? 그것을 고칠 시간. 자, 당신은 뭐 할 수 있어요? Can correct.
수정할 수 있.
수정할 수 있습니다. 어떠한 실수를. 이건 all의 의미라 그랬죠. 모든 실수를 수정할 수 있어요. 그리고 nobody will ever know. 없는 사람이 will know. 알 겁니다. 그쵸? 근데 요건 재밌게 요렇게 하시면 돼요. nobody니까 not이 있잖아. 그리고 ever가 있잖아. 얘를 합치면 뭐가 될까요? never가 되겠죠. 그러면 누군가는 결코 모를 것입니다가 되죠. 원래 이렇게 되는 거예요. 누군가는 never, 결코 모를 것입니다. 무엇을? 그 차이를. 왜? 실수 다 수정해서 보냈는데 처음에 실수했는지 안 했는지 어떻게 알아요? 그러니까 끝까지 봐야 된다는 소리죠. 됐죠? 문장이 쉽습니다. 자, 당신은 수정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실수들을. 그리고 누구도 결코 알 수 없습니다. 그 차이를. 해보세요. 자, 여기. 자, 이것은 일단 얘가 없다고 생각하세요. It is said. 말해집니다. 이거를 형용사 이렇게 해서 봐도 되고 이걸 합치면 수동태로 봐도 된다 그랬죠. 그때 뭐라 그랬죠? be 플러스 형용사는 하나의 동사 역할을 한다 그랬죠? 가라, go, be happy, 행복해라. 이렇게, 그쵸? 자, then, done. 그럼 이것도 it, this is done이야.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This is said. 이것이 말해져. 자, 그 다음에 this is done. 이것이 행해져. 그런데 is에 부사도 있습니다. 자, 이것이 더 쉽게 말해져. 무엇보다? 행해지는 것보다. 그러므로 행동보다 말이 쉽다. 그치? 행동하기가 어렵지? 말은 쉽지. 야, 너 내기 전에 다시 한번 검토하고 오류 없는지 확인하고 내. 네, 알겠어요? 하는데 말은 쉽지? 실제로 그가 하기가 어렵다는 소리죠. 물론.
자, 그리고 뭐 합니까? 이게 동사죠? 이게 주어예요. 전송은 send 버튼이라 그랬죠, 아까? 뭡니까? 너의 컴퓨터의 가장 attractive, 매력적인 명령어입니다.
네.
왜 그래? send, 보냈다, 일 끝났다, 만세 이렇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이 앞에서 하고 싶은 말은 뭐였고, 사실 여러 번 다시 봐서 실수를 수정해라. 그런데 그게 말로는 쉽지만 행동으로는 어려울 수 있다. 이렇게 얘기했고, 그 다음에 그리고 하기 전에 그냥 빨리 후까닥 보내버리고 싶다. 왜? 그래야 일 끝나서 마음이 편하니까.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지금. 해보세요. 하고 attractive는 또 얘를 꾸미는 거죠. 얘는 이렇게 되는 거고요. 안 해도 알죠? 그럼 얘는 형용사겠고, 그죠? 얘도 명사 꾸미니까 형용사겠고요. 얘는 형용사 꾸미니까 부사겠고요. 어려운 거 없죠? 여기 부사라 그랬죠, 얘가. 부사에도 비교급이 있습니다. 형용사에만 있는 거 아니에요. 부사에도 비교급이 있습니다. 더 잘 이게 있어요. 자, 됐습니다. 다음 문장입니다. 자, 하지만, 하지만 나왔어요. Before 주어 동사, 커마 주어 동사 앞자리, 부사자리. Before는 시간의 부사절. 얘는 뭐라고 부른다 그랬죠? 종속 접속사. 그쵸? 그리고 얘는 부르기를 뭐라고 부른다고요? 시간을 나타내는 부사절. 시간의 부사절. 이렇게 내, 나타냅니다. 자, 네가 뭐 하기 전에 hit. 치기 전에 무엇을? send key. 전송 버튼을 치기 전에 make sure. 확실히 해라. 무엇을 확실히 해? that절을 확실히 해라. 네가 읽는 것을 확실히 해. 너의 문서를 carefully, 조심스럽게 한 번 더 마지막으로. 됐죠? 안 어렵습니다. 해보세요. 그러니까 뭐 부사절이니까 이렇게 두 줄로 끊어도 좋아요. 자, 그렇게 봤을 때 그러므로 정답은 뭘까요? 삼 번일 수밖에 없었죠.